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오늘은 금촛대 중보자들 책에 나오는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 천사의 사역, 빛나는 아름다운 천사들이 천국에서 내려와 우리에게 사랑의 빛을 비춰주네. 우리를 방어해주고 지켜주며 알지 못하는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네. 천사들의 아름다운 빛에 매료된 우리는 그 빛에 둘러싸여 기도하네. 천사들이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네. 빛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천사들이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룩한 천사들은 우리를 섬기기를 열망하며 우리가 힘들 때 잘난 체하지 않고 신실하게 도와준다. 만일 우리의 영의 눈이 떠져서 천사들이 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우리에게 해주는 것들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천사들로 우리를 돕게 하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이 솟구쳐 찬양을 드리게 될 것이다. 유모가 아기를 돌보듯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돌본다. 그들은 자신들이 해야 할 섬김의 일들을 잘 이행한다. 천사들이 얼마나 우리 가까이에서 우리를 돌보는지 알게 된다면 큰 위안을 받게 된다. 빛난 천사를 만나면 두려움과 의심과 외로움이 사라지고 그 대신 믿음과 평화와 기쁨 그리고 사랑이 생긴다. 성경은 천사들이 인간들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해주고 있다고 적고 있다. 천사들 중에는 전달의 천사, 안내의 천사, 수호 천사, 위로의 천사, 출산의 천사, 죽음의 천사, 용사 천사, 심판의 천사 등이 있다. 전달의 천사. 전달의 천사는 높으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전하는 천사다. 성경의 메신저 천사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곳은 하갈이 광야에서 슬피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준 천사가 나타난 경우다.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이 태어날 것을 고지해 준 것도 메신저 천사라는 사실에 많은 사람이 동의를 하고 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 천사가 메신저 천사라고 설명해 주는 부분이 없기에 이것은 단지 우리의 추측일 뿐이다. 롯에게 소돔이 멸망할 것이니 가족과 함께 도망하라고 알려준 것도 메신저 천사다. 천사들이 인간들에게 기쁜 소식이나 경고의 말을 전해준 경우는 성경에 꽤 많이 기록되어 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메신저 천사가 나타난 사건을 추적해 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작업이다. 마노아, 기드온, 다니엘을 위시한 여러 사람들이 천사들의 지침을 받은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안내의 천사. 성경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천사가 사람들의 길을 안내해 준 경우가 여러 번 기록되어 있다. 엘리에셀을 리브가에게 안내한 천사가 바로 그런 경우다. 주님의 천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길을 인도하기도 하였다. 성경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시대에도 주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어려움에 처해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해 주시는 경우가 많다. 수호천사. 우리는 대부분 수호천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 믿는 자 각 사람에게는 적어도 두 명의 천사가 함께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다. 다윗은 우리를 보호해주는 천사가 있다고 믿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천사에 의해 어려움에서 구출받는다. 다윗 또한 주님께서 천사들로 우리를 지키라고 명령하신다고 기록하였다. 위로의 천사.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간의 힘든 생활 끝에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자 천사가 와서 시중 들었다. 선지자 엘리야가 분노한 이세벨을 피해 도망치느라 기운이 다했을 때 천사가 와서 그를 도와주었다. 그 천사는 탈진한 엘리야를 위해 빵을 구워 주었고 마실 물을 건네주었다. 엘리야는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걸을 수 있었다. 만일 우리가 천사로부터 빵을 받게 된다면 기쁘기 그지없을 것이다. 나는 최근에 한 무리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피해 도망하는 중에 천사로부터 빵과 물을 제공받았다는 소식을 들었다. 아마 그들이 천사로부터 그런 도움을 받지 않았더라면 도중에 탈진하여 죽었을 것이다.
출생의 천사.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옆에 있어 주는 천사가 출생의 천사다. 금방 태어난 아기의 천진난만한 얼굴을 직접 본 적이 있는 사람들 중에는 갓 태어난 아기 옆에 천사가 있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 이와 관련하여 성경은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마태복음 18장 10절 이렇게 적고 있다. 죽음의 천사. 주님을 믿다가 곧 죽게 된 사람에게 와서 옆에서 도와주는 천사가 죽음의 천사다. 나는 사망에 임박한 사람에게 천사들이 와서 그 사람에게 빛과 영광이 임했다는 간증을 수없이 많이 들었다. 용사 천사. 용사 천사와 심판의 천사는 그 숫자가 매우 많다. 이들 천사들이 인간들을 위해 싸웠거나 인간들과 함께 싸웠다는 기록은 성경에 많이 있는 편이다. 그중 가장 잘 알려진 예는 용사 천사들이 유월절 날 밤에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죽인 경우다. 기억할 만한 다른 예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략했을 때 천사들이 산헤립의 군사 18만 5천 명을 죽인 경우다. 현대에도 전쟁 중에 천사들의 도움을 받았다는 신뢰할 만한 보고들이 꽤 있다. 이러한 보고들 중 가장 기억할 만한 사건은 제1차 세계대전 중에 일어난 백색 기병대 사건일 것이다. 그 외의 천사들, 이 책에서 모든 유형의 천사들과 그들이 하는 사역들을 다 소개할 수는 없다. 우리가 소개한 유형의 천사들 외에도 인간을 돕는 천사들의 유형은 더 많다. 가령 자비의 천사와 힘의 천사는 우리가 기도와 찬양을 드릴 때 도와준다. 한편 노래와 기쁨의 천사는 인간의 복락에 여러모로 관여한다. 하나님의 천사들의 수는 별처럼 무수하고 그들의 사역 또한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큼 다양하다. 천사의 계급. 의기양양한 천군 천사들이 지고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여 높임을 받으소서라고 영원토록 소리치네. 초대교회 가르침에 의하면 천사에게는 9가지 계급이 있다고 한다. 이와 같은 주장은 성경과 교회 탄생 후 몇백 년 동안에는 정경으로 여겨졌던 외경의 기록에 그 근거를 두고 있다. 초대교회 교부들의 신앙과 사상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구전으로 전해준 계시와 예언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천사들에게 9가지 계급이 있다는 것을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들이 참인지 아닌지를 증명하기는 불가능하다. 초대교회의 가르침 중 어떤 가르침들은 옳은 가르침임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다. 성령께서는 또한 천사들의 계급에 대해서도 알려주셨다. 우리는 이것에 대하여 기록함으로 이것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였다. 현재까지 우리는 천사들의 사역에 대해 언급할 때 오직 인간을 위한 사역에 국한시켰다. 인간을 직접 돕지 않는 천사들은 그 계급에 따라 매우 다양한데 이제 그것에 대해 설명하겠다. 최상위 계급. 천국에는 세 개의 천사 계급이 있는데 하나의 계급은 세 무리로 구성되어 있다. 첫 번째 천사 계급은 스랍, 그룹과 보좌들의 세 무리로 되어 있는 가장 높은 천군 찬양대 계급이다. 스랍의 뜻은 하나님의 사랑의 불꽃이다. 그들이 부르는 찬양은 가장 높은 수준의 찬양으로 끝없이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스랍들이 사람들과 접촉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선지자 이사야의 영이 천국으로 올라가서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보았을 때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스랍들을 보았다. 이때 스랍들 중 하나가 이사야의 입술에 붉게 타고 있는 숯불을 갖다 대었고 이에 이사야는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이 명하신 사역을 잘 수행할 수 있었다. 그룹은 성경에서 여러 차례 언급되고 있다. 그룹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자라는 뜻이다. 이들의 외적인 모습은 다른 종교들에서도 묘사되고 있다. 그룹은 에덴 동산을 불칼로 지키고 있는 존재이며 광야에 세워진 성막의 속죄소 위를 이 그룹들이 덮고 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보다 더 큰 크기의 그룹들이 속죄소 위를 덮고 있었는데 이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그룹들 사이에 계신다고 말하고 있다. 이 그룹들은 항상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침을 그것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나누어 준다. 오파님이라고 불리는 보좌들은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과 통치에 관여한다.
이들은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의 궁정에서 벌어지는 잔치 담당자로 불린다. 이 최고로 높은 수준의 세 천사 무리들은 항상 하늘 위에 하늘에 머물고 있다. 두 번째 계급, 두 번째 계급에 속하는 세 무리의 천사는 주권들, 통치자들 및 권세들이다. 이 세 무리의 천사들은 해와 별이 있는 하늘과 관계가 있다. 바울은 이에 대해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17절에서 언급하였는데 이 무리들이 무슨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알려진 바가 없다. 사탄도 별이 있는 하늘을 잡고 있다. 이 두 번째 계급의 천사들은 일부 천사들이 세상의 악과의 싸움에 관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에 관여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 세 번째 계급, 세 번째 계급의 세 무리 천사들은 정사, 천사장과 천사다. 이 세 번째 계급의 천사들은 세상과 거기에 거하는 존재들을 다스린다. 우리는 이 정사를 우리가 싸워 이겨야 할 악한 영의 정사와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정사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섭정을 하는 천사들로 나라들과 나라들의 백성들에게 파송되어 나라에 역사하는 악들을 막아내고 그 악들이 자신들의 경계선을 넘었을 때는 이를 물리치거나 그들에게 필요한 심판을 내린다. 천사장 또는 대천사는 하나님의 큰 계획들을 실현하기 위해 하나님의 보좌 앞과 인간들 사이를 왕래한다. 이들이 가진 권세와 능력은 어마어마한 것으로 추측되지만 이에 대해 알려진 바는 거의 없다. 천사장은 모두 9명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것은 아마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 천사들일 것이다. 이 9명의 천사장 중에서 2명의 이름만 성경에 나와 있다. 그러나 외경을 위시한 다른 기록들을 보면 다른 천사장들의 이름도 발견되고 있다. 미가엘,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인가 라는 뜻으로 천국 군대에 빛나는 우두머리다. 성도들을 위해 싸우며 성도들의 부활에 관여하는 천사이기도 하다. 가브리엘, 하나님의 영웅이란 뜻으로 하나님의 때를 지키고 실행하는 천사로 여겨진다.
우리엘, 하나님의 성전의 불 또는 불의 천사라는 뜻으로 외경 에스드라서에서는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준 천사로 기록되어 있다. 라파엘, 하나님이 보내신 치유자라는 뜻으로 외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나타내는 천사로 나타난다. 이 천사가 아마도 베데스다 연못에 물을 동하게 하는 천사일 것으로 추측되고 있다. 레미엘, 여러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데 아마도 죽음에 관여하는 천사장일 것이다. 인간들과 관련되어 하나님의 의를 변호하는 특별한 일을 담당하고 있다. 사리엘, 하나님의 아름다움 또는 하나님의 각종 색깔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예술 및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는 천사장일 것으로 여겨진다. 로구엘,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으로 자비의 천사다. 이 천사의 사역에 대해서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스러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돕는 천사라는 사실 외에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 우리는 천사들의 세 계급과 각 계급에 속한 세 무리의 천사들에 대해 알아보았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 천국에 있는 천군 천사들의 영광스러운 사역들에 대해 일부만 알게 되었을 뿐이다. 주 하느님은 영광 받기에 충분하실 만큼 강대하신 분이다. 하늘과 땅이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다. 천사를 대접함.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히브리서 13장 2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천사들로 우리를 보호하도록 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가 천사들을 대접하는 것도 허락하셨다. 성경은 천사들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 차례 기술하고 있다. 성경은 또한 천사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인정, 축하, 그리고 기쁨이어야 한다고 가르친다. 대접한다는 말은 동양인들이 손님을 대하듯 극진하게 응대한다는 말이다. 우리는 천사들이 방문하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여야 하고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즐거워해야 한다. 사도 시대에는 천사들과 성도들 사이의 교제가 자주 있었다. 또한 악한 천사들의 갑작스런 개입으로 인한 피해 때문에 바울은 초대교회들에게 천사들을 경배하지 말고 자신이 가르쳐준 복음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받아들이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사를 경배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천사를 잘 대접해야 하는 것은 맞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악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칭찬하시면서 그에게 축복을 약속하셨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또한 너희들이 다 축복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 모두에게 말한다. 너희들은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아들 앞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1장 51절 모펫 번역본. 그러므로 우리도 이 축복의 말씀의 대상임이 분명하다. 야곱도 베델에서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성경 시대뿐 아니라 현 시대에도 사람들이 천사들을 많이 목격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도 천사들을 만날 수 있다. 만일 당신이 천사들을 만나게 된다면 그들을 잘 대접해야 마땅하다. 우리는 오늘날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 하지만 눈만 믿다가는 속기 쉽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기 때문에 지구는 가만히 있는데 천체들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실제로는 지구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돌고 있다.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려면 눈에 의지하지 말고 알려진 과학적 사실이 맞다고 생각해야 한다. 해와 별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구가 축을 중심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일 뿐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밖에 있다가 조용한 방에 문을 닫고 홀로 앉아 있으면 귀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소음과 단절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그 이유는 그 방 안에서 라디오를 켜면 라디오 소리가 들리기 때문이다. 귀에는 들리지 않아도 소리가 방 안에 가득 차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텔레비전을 켜면 갖가지 영상이 나타난다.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고립된 방 안에 갖가지 영상이 차 있는 것이다. 현대의 발명의 과학적 원리들을 알게 되면 이러한 것이 사실임을 쉽게 믿을 수 있게 된다. 이러한 원리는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여서 영의 눈과 귀가 뜨이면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던 것을 보고 들을 수 있게 되고 심지어는 만질 수도 있게 된다. 주님이 허락하시기만 하면 당신은 천사들을 감지하거나 볼 수 있고 그들이 하는 소리도 들을 수 있게 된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고린도후서 4장 18절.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 귀를 닫고 눈을 감을수록 우리 자신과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더 많이 살아나게 되며 천사들을 더 자주 만날 수 있게 된다. 천사들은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사람들에게 더 잘 나타나고 찬양과 경배가 진실하게 드려지는 장소에 잘 나타난다. 그러므로 천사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도록 하는 최고의 방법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순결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그분께 진정한 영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찬양은 천국에서 통하는 언어다. 우리가 천국 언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고 천국 언어가 우리 삶의 실질적 언어가 된다면 우리는 항상 지성소 안에서 살게 되고 그 결과 왕이신 주님과 그분의 영광과 거룩한 천사들을 자주 경험할 수 있게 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시편 68편 17절. 세상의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는 지금은 땅과 하늘의 권세들이 흔들리고 있는 때이므로 우리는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천군 천사들의 도움과 보호를 요청해야 한다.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천사들이 행하는 영광스러운 사역에 대해 눈이 떠지고 귀가 열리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열려야 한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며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우리를 도우려고 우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의 눈이 열리고 천사들과 함께 동역하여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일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계시영을 구하며 또 성령님이 임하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영광스러운 기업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세계가 더욱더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사들과 함께 동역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효과적으로 영적인 세계에서 능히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영적인 힘과 권세를, 영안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하늘의 영역으로 하늘에 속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다나엘에게 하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셨는데 주님, 저희의 영적 눈도 열려지게 하시고 그보다 더 큰 일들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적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세와 능력을 취하게 하시고 하늘의 것을 취해서 이 땅 가운데 풀어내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이 땅에서도 하늘의 영역이 풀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교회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늘에 속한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